안녕하세요, 아델입니다. 오늘은 예쁜 손뜨개 가방책을 같이 살펴보고 10분께 책을 보내드리는 이벤트도 같이 진행해 보겠습니다. 대바늘과 코바늘로 뜨는 겨울 손뜨개 가방 책이거든요. 표지부터 너무 예쁜 패턴의 가방이 소개되어 있어요. 책 같이 살펴볼게요. 표지에 있던 대바늘 가방인데요. 대바늘 패턴이 고급스럽고 예쁜 패턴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이 무늬는 목도리나 넥 워머를 만들어도 예쁠 것 같습니다. 이 코바늘 패턴은 저도 좋아하는 패턴인데요. 다음에 패턴 뜨는 방법을 영상으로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이 대바늘 패턴도 정말 예쁘네요. 숄로 떠도 예쁠 것 같고요. 조리개 파우치로 활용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 옆에는 Celtic weave stitch 같아요. 제가 영상으로 파우치로 해서 뜨는 방법을 소개한 적이 있으니까요. 영상 보시면서 이렇게 가방으로 떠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부클사로 뜬 봉다리 가방이네요. 부클사가 코가 조금 안 보이긴 하는데요. 심플한 가방 형태로 뜨시면 겨울에 정말 따뜻해 보이고 잘 어울리거든요. 이 가방은 벨벳사로 뜬 것 같아요. 벨벳사의 질감이랑 스티치 모양이 잘 어울려서 더 예쁜 것 같습니다. 수납력도 좋아 보입니다. 이것도 부클사로 뜬 복주머니 가방. 만두를 닮은 귀여운 가방이네요. 부클사는요, 대바늘로 뜨시는 게 조금 더 편하실 거예요. 그렇다고 코바늘이 안 되는 건 아니니까요. 저도 집에 실이 있어서 언제 기회가 되면 코바늘로 뜨는 것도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이렇게 화려한 패턴도 있고요. 유니크한 이런 형태의 가방도 있습니다. 가방 형태도 다양하게 담겨 있어서 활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 이런 버킷백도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꽃이 총총 달려있는 패턴도 예쁜 것 같아요.
와, 이 가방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제가 요즘에 꽃 모티브에 좀 관심이 많거든요. 그리고 가방에 이렇게 팝콘, 이렇게 입체 스티치가 주렁주렁 달려있는 이런 것도 좋은데 이 모티브는 팝콘이 꽃으로 된 거잖아요. 네, 완전히 제 취향 저격입니다. 잠깐 떠볼게요. 예쁜 건 바로바로 떠서 익혀놓는 게 좋으니까요. 잠깐 한번 떠보고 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떠봤는데요. 가방 떠도 너무 예쁘고 블랭킷으로 떠도 폭신폭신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러면 가방들을 조금 더 살펴볼게요. 네, 대바늘 패턴도 정말 예쁜 게 많은데요. 제가 영상으로 언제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 저도 대바늘 패턴을 잘하는 건 아니라서요. 공부를 좀 많이 해서 다음에 기회가 되면 꼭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만드는 방법도 한번 볼게요. 네, 재료 소개되어 있고요. 만드는 방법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한글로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좋네요. 포인트 레슨으로 무늬뜨기는요, 사진 설명이 담겨 있어요. 네, 이렇게 사진으로 나와 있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예쁜 도안이 많은 책이니까요. 활용하셔서 예쁜 가방 많이 떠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쁜 건 같이 봐야겠죠? 덧글 달아주시는 분들 중 10분께 책을 보내드릴 거예요. 참여 방법은요, 아래 더보기 그리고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네, 좋은 하루 보내세요. 한길긴뜨기 5코 팝콘뜨기는요, 일단 한길긴뜨기를 5개를 해줍니다. 네, 이렇게 5개 한 다음에 첫 번째에서 고리를 걸고 통과 해주시면은 네, 이렇게 팝콘 모양이 나와요.
네, 막상 떠보니까 별로 과하지도 않고 너무 예쁜 팝콘 꽃무늬가 완성이 됐습니다. 네, 그러면은 테두리까지 해서 granny square로 해볼게요. 네, 도안을 보면서 뜨겠습니다. 이 모티브 blanket 떠도 예쁠 것 같아요. 그쵸? 네, 색깔별로 해도 되고 이렇게 흰 색깔로만 해서 눈꽃송이처럼 되게 폭신폭신한 느낌이 들어서 이 패턴 blanket 떠도 예쁠 것 같아요.